B P A P. I have a pen. I have an apple. Um, apple pen. I have a pen. I have pineapple. Um, pineapple pen. Apple pen. Pineapple pen. Um, pen pineapple apple pen. Pen pineapple apple pen. 해요, 해요, 구독해요. 자, 우리 모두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 B P A P. I have a pen. I have an apple. Um, apple pen. I have a pen. I have pineapple. Um, pineapple pen. Apple pen. Pineapple pen. Um, pen pineapple apple pen. Pen pineapple apple pen. 해요, 해요, 구독해요. 자, 우리 모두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
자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도캐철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가위질을 합니다. 가위질을. 어, 제가 웬만하면 그 연예인이나 뭐 높은 사람 아니면 제가 가위질을 하지 않습니다. 어, 근데 중국의 브이아이피, 중국의 브이아이피라면 뭐 대충 알아두세요. 높은 분입니다. 높은 분의 어, 자녀분이, 따님이 어, 무조건 화이트폼에 두 마리를 예약하고 어, 곰돌이 컷을 해달라고 합니다. 곰돌이 컷을. 그러면은 좋겠다고 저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오케이 했습니다. 자, 누구를 곰돌이 컷을 해달라고 그러면 마동석 아시죠? 우리 마동석과 박보검 두 마리가 어, 중국으로 갑니다. 네, 제가 자르겠습니다. 왜냐면 잘라달래요. 곰돌이 컷, 곰돌이 컷. 따님이 곰돌이 컷을 원하.
B P A P. I have a pen. I have an apple. Um, apple pen. I have a pen. I have pineapple. Um, pineapple pen. Apple pen. Pineapple pen. Um, pen pineapple apple pen. Pen pineapple apple pen. 해요, 해요, 구독해요. 자, 우리 모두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
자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도캐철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가위질을 합니다. 가위질을. 어, 제가 웬만하면 그 연예인이나 뭐 높은 사람 아니면 제가 가위질을 하지 않습니다. 어, 근데 중국의 브이아이피, 중국의 브이아이피라면 뭐 대충 알아두세요. 높은 분입니다. 높은 분의 어, 자녀분이, 따님이 어, 무조건 화이트폼에 두 마리를 예약하고 어, 곰돌이 컷을 해달라고 합니다. 곰돌이 컷을. 그러면은 좋겠다고 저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오케이 했습니다. 자, 누구를 곰돌이 컷을 해달라고 그러면 마동석 아시죠? 우리 마동석과 박보검 두 마리가 어, 중국으로 갑니다. 네, 제가 자르겠습니다. 왜냐면 잘라달래요. 곰돌이 컷, 곰돌이 컷. 따님이 곰돌이 컷을 원한대. 자, 지금 잘라보겠습니다. 직접 도캐철이가 하겠습니다. 저 원래 어, 쉽게 미용 안 합니다. 어, 높은 분이니까. 자, 두 마리 어, 곰돌이 컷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켜보세요. 보이는 아가가 제가 어, 이제 곰돌이 컷을 할 아이인데, 자, 한 마리는, 아, 둘 다 화이트입니다. 한 마리는 박보검, 한 마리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? 마동석입니다. 자, 마동석과 박보검을 진돗개 컷 아니면 곰돌이 컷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. 현재 모습 많이 어, 잘 봐두세요. 얘네가 어떻게 바뀌는지. 자, 지금 현재는 미용이 안 된 상태입니다. 자, 마동석을 보고 계십니다. 그리고 박보검을 보고 계십니다. 얘네들을 동그랗게 잘라보겠습니다. 한번 잡아볼게. 두 마리! 와, 귀여워! 아, 귀여워! 따르릉, 따르릉, 내가 내 오빠야. 오빠, 어떻게 부르는 거야? 따르릉, 따르릉, 내가 내 오빠야. 너무 귀엽지? 자, 박보검과 우리 마동석. 자, 한 분한테 분양이 됩니다. 어, 잘라달래, 잘라줬어. 에이, 몰라, 곰돌이 컷을 원한대. 따르릉, 따르릉, 내가 내 오빠야. 뽀뽀하지 말거라. 자, 아무튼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어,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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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왜 구독을 해야 되냐면 내가 실시간으로 방송을 많이 하거든. 왜냐면 구독하면 알림 버튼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면 이쁜 아가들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유튜브랑
너무 귀엽다. 쟤 어떡할 거야? 응. 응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오빠야 오빠 내가 네 오빠야. 따르릉.
해요, 해요, 구독해요. 자, 우리 모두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.